안녕하세요, 늄냠티비의 주한입니다. 아, 이번 요리는 사천의 유명한 요리를 해볼 거예요. 사천의 짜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대중적인 면 요리, 딴딴면입니다. 딴딴면, 우리한테 좀 생소하게 들리는 이름인데요. 막 딴딴이라고 붙으니까 무슨 뭐 좀, 좀 하드해 보이는 뭐 그런 면을 떠올릴 수도 있는데요. 사실 딴딴이라는 뜻이 짊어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담담이죠. 담이죠. 짊어진 담자. 그러니까 가방을 짊어지다, 뭐 백을 짊어지다. 그래서 이런 이름이 왜 붙었나 그러면은 옛날에, 그러니까 고대 중국에서는 그런 포장마차가 발명되기 이전에 있던 노점 음식 같은 경우는 짊어졌어요. 이런 봉에다가 여기는 이 통을 다 걸어가지고 여기는 삶은국수, 여기는 소스를 담고 이렇게 다니면서 면을 팔았대요. 그렇기 때문에 딴딴면 같은 경우에는 비빔면이에요. 비빔면. 그러니까 육수를 끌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면하고 소스로 이루어진 그런 비빔면이에요. 자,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있는 건 재료예요. 별거 들어간 게 없죠. 음, 이건 마늘기름이에요. 저번에 만들어진 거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땅콩. 자, 먼저 일단 손길처럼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썰어주면 끝이에요. 자, 그렇게 해주고 양파는 잘게 다져주세요. 이 쪽파는 이 앞부분은 향신료로 쓰고 뒤에 부분은 고명을 쓸 거예요. 자, 이 부분은 향신료로 쓰고, 그리고 생강은 잘게 다져주세요. 이 땅콩 같은 경우에는 소스에 넣어가지고 식감하고 고소한 맛을 더해줄 거예요. 그냥 잘게 다져주시면 돼요. 그냥 굵직하게 씹는 맛이 있게 다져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이 다 끝났어요. 그냥 잘게 썰고 다지고 끝이죠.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고기 고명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진 돼지고기가 올라가거든요. 다진 돼지고기를 볶아서 올리는 그런 고명을 쓰는데, 음, 아주 간단해요. 저는 마늘기름을 썼는데 없으면 그냥 식용유 쓰셔도 돼요. 여기다가 다진 돼지고기, 생강하고 파 흰 부분, 그 다음에 굴소스 넣어주세요. 그리고 후춧가루, 참기름, 자, 이렇게 볶아진 돼지고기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딴딴면 소스에는 땅콩버터랑 두반장이랑 고추기름, 후추 이런저런 향신료나 양념이 들어가거든요. 육수를 한 컵 부어주세요. 설탕 한 큰술, 그리고 다진 양파 절반 분량, 두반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땅콩버터 세 큰술, 간장 세 큰술, 마지막으로 식초 한 큰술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쭉하게 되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만든 소스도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면을 삶아줄 건데요. 면은 슈퍼에서 사는 파는 그냥 생면을 써줄 거예요. 다들 아시죠? 끓는 물에 넣고 끓어오르면 찬물을 넣어주는 방식으로다가 삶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무리에다 면을 말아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딴딴면이 다 완성됐어요. 맛은 전체적으로 고소하면서 매콤하면서 아주 미묘하게 신맛이 나는 게 특징이에요. 전체적으로 진하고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아주 잘 맞아요. 사천 짜장면 아시죠? 근데 정작 사천에는 사천 짜장면이 없대요. 대신에 이 딴딴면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딴딴면이 사천의 짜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딴딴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처음에 뭐 손질해가지고 고명 만들고 소스 만들고 이 과정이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 딴딴면의 매력 중 하나가 고명하고 소스하고 잔뜩 만들어 놓았다가 먹고 싶을 때 면만 삶아서 올려 먹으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맞벌이 때문에 요리할 시간이 별로 안 나는 그런 분들한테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요리예요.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리는 홍합 요리, 홍합탕? 그러니까 어, 저만의 방식으로 만든 홍합탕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